전라도 워터파크 추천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광주 워터파크. 어린이 전용 풀장 중심 안전시설과 휴게 공간이 특징입니다. 구 위는 곡성 섬진강 워터파크. 기차마을 내 위치, 아이들이 놀기 좋은 안전한 물놀이장입니다. 팔 위는 중흥 골드스파앤드 리조트. 토네이도 워터 롤러코스터, 다양한 수상 레포츠를 즐깁니다. 칠 위는 디오션 워터파크. 방갈로 온천시설 포함한 가족형 리조트입니다. 육 위는 금호 아쿠아나. 온천수 기반 워터파크로 슬라이드 파도풀 노천탕이 있습니다. 오 위는 쿰다 스파랜드. 천연 알칼리성 온천수를 사용하며 리모델링 후 오픈했습니다. 사 위는 아마존 아쿠아파크 완주. 유아 동반 적합하며 저렴한 입장료 및 취사가 가능합니다. 삼 위는 변산리조트 워터파크. 소규모지만 여유롭고 저렴한 입장료가 특징입니다. 이 위는 소노벨 변산 오션플레이. 실내외 풀장 노천탕을 사계절 이용하는 리조트형 시설입니다. 일 위는 선웨이 어드벤처 워터파크. 이천이십오 년 오픈한 대형 워터파크로 다양한 어트랙션과 외부 음식 반입이 가능합니다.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